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창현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과연 <laughs> 우리 직원들은 과연 나를 구독하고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야, 핸드폰 갖고 와. 지금 할 생각하지 마. 갖고 와. 가만히 있어. 성근이 거 어디 있어? 야, 너 지금 부르지 마. 저 새끼 지금 부르고 있다. 저 새끼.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좋았어요. 압수했고. 종민이 거 어디 있어? 종민이 거 갖고 와. 아니. 몰라. 조용히 해. 올 거야. 이렇게 급작스럽게 하는 거 굉장히 재밌죠?
네.
구독하신 분은 제가 10,000원을 선물로 드릴 거고요.
아싸, 10,000원이다.
아, 했어요?
당연하죠.
페이크 아니에요?
아니, 사람이 팬인데.
모릅니다. 저래놓고서 구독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종민이 거까지만 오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타자입니다. 이거 풀어주세요, 빨리. 자, 우리 현선이고요. 현선이는 제 거 구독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을 했으면 제가 10,000원을 드릴 거고요. 잠깐만요.
바로 뜨죠?
오, 모릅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구독 확인했고요. 인증됐어요. 자, 뭘 검색했는지 한번 봐볼까요?
아니, 그거를 왜
알겠습니다. 현선이 축하드리고요. 오세요. 10,000원을 꺼내서 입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본인 이벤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는 여러분들 문화상품권과 그리고 구글 기프티 카드를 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종민아, 너 일로 안 와봐. 잠깐만 와봐. 종민아, 너 핸드폰 어디 있어? 구독했어?
아, 형.
아무 말하지 말고 유튜브 들어가봐.
이게 돼 있는데 아이디를 까먹었어요.
돼 있어? 아이들 까먹었다고? 구라치지 마.
진짜 이거
로그인해봐. 세 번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형 무조건 있죠. 형, 저 아이디 뭐죠?
한 번 실패했어요, 지금. 빨리 해.
이게 비밀번호가 형 잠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 돼, 안 돼.
한 번만.
빨리 해, 지금. 아, 인증코드, 오, 인증코드 받으면 되네. 이게 진짜 했나 본데. 로그인 창현 검색해보세요. 자, 보겠습니다. 야, 안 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 오케이. 구독을 누르면 이렇게 회색이 돼야 됩니다. 자, 우리 종민 씨는 탈락이시고요. 우리 성근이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하세요. 유튜브만 키세요, 유튜브만. 헛짓거리 하면 안 돼요. 유튜브만 들어가세요. 들어가, 그거 클릭해. 유튜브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아니, 잠깐만요.
자, 창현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성근이는 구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 새끼도 안 돼 있어. 이 새끼도 안 되어 있어. 와, 쓰레기 새끼들 진짜. 와, 우리 직원들 봐, 진짜. 자, 안 되어 있네요. 우리 박성근 씨. 네, 우리 직원들의 충성도가 이렇습니다.
이 직원이라뇨.
예. 제가 구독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나 이따 눌러주세요.
아, 와, 맙소사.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성근이까지. 자, 본인들의 몰카는 다 나눠야 되는 거니까 절대 비밀하세요.
와, 10,000원 받았어요? 형, 제가 아까 저
어?
입만 벌리면
사진 조금만 넣어주세요.
구라치지 마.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구라치지 마. 핸드폰 갖고 와.
너 건 어딨어? 그래, 야, 하지마, 하지마. 가만히 있어. 그대로 있어. 둘 다 압수야.
아니, 형 이거.
일단 압수, 일단 압수. 자, 윤혜 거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윤혜 거 들어가세요. 본인이 직접 들어가세요. 창현 검색해 보세요.
저는 당연히 돼 있죠.
불안하지 마.
진짜 당연히 돼 있죠. 저는 안 본 영상이 없어요.
10,000원.
예전에 아프리카 때 거 같이 다 찾아봤어요.
노잼인데 뭘 검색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랜선라이프 벤츠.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음 거.
나 이거 비밀번호 뭐였지?
돌아가지 마.
아, 형, 저는 당연하죠. 바로 검색어 있죠. 당연히 있죠.
자, 컷. 자, 구독 취소 빨리. 자, 일단 한솔이도 구독이 되어 있습니다. 구독자 선물 줄 건데 뭐 검색했는지 봐야지. 야, 발리 5분 요가는 뭐야?
에?
뭐야?
컨텐츠. 우리 컨텐츠.
발리 비키니?
형이 그런 영상을 좋아하니까.
자, 여러분들 구독하시고 문화상품권 구글 기프티 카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솔이 수여하겠습니다. 10,000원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자, 윤혜 씨 축하드립니다. 그래, 방송 잘한다, 방송. <laughs> 네, 좋았어. 과연 동길이는 제 유튜브를 구독을 했는지 안 했는지.
당연히 구독했죠, 형. 이건 구독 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형.
자, 지금 보세요.
형 당연히 구독했죠.
잠깐만요. 구독 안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돼 있어요, 돼 있어요. 무조건 돼 있어요. 안 돼 있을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안 뜨는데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되어 있는데? 안 되어 있는데? 안 되어 있는데? 가만 여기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 구독 표시 떠.
자, 보세요.
구독.
보이시죠?
빨간색.
그거 눌러보세요.
취소되는 거예요, 이러면.
아니죠. 이게 이렇게 구독된 거예요. 이게 구독된 거예요.
여러분, 오해입니다.
우리 동길씨 구독 지금 눌렀습니다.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 이벤트에 아쉽게도 떨어지셨습니다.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아니에요, 형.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아니에요, 형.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